안녕하세요, 젤린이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잖아요. 실내에서만 하는 운동 말고 뭔가 실외에서 이 따뜻한 공기를 느끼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뭐 있지 않을까? 그리고 좀 다이어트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고민을 할 때 일주일 동안 매일 1시간 달리기를 하면 과연 몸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제이제이가 직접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달리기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예전에 한번 블로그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한강에서 모여서 러닝을 한 적이 있는데요. 5분도 못 달렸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걸어서 이렇게 반환점을 통과했던 기억이 있을 만큼 저는 정말 러닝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런가 하면 어렸을 때부터 달리기를 못했어요. 오래 달리기 완주해본 적이 없어요.
특히 또 제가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무릎에 퇴행성 관절이 있거든요.
이렇게 무릎이 안 좋은 사람들도 일주일 동안 러닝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러닝하면 여러분들 다이어트에 좋다고 알고 있잖아요. 진짜 살이 빠지나? 한간에는 밥맛이 좋아져가지고 살이 더 찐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일주일 뒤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일단 몸무게를 재볼 거예요. 참고로 지금 아침 점심 많이 먹고 옷도 많이 입고 있어요. 우와! 나 얼마 전에 다이어트 해가지고 60kg까지 뺐잖아, 그죠? 와우. 와우. 최근에 그 찜에 빠져가지고 찜 딱 3번에 뼈찜까지 <laughs> 많이 먹어가지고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내가 일주일간 러닝을 할 거니까 칼로리 소모가 가장 많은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또 변화가 있을지 한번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약간 몸무게가 가짜 몸무게야. 시작해볼게요. 지금 여기 어플이 있거든요. 일단 5분 달리기, 2분 걷기가 있는데 이걸 한번 도전을 해보고 이게 너무 어려우면 1분 걷기, 1분 <laughs> 달리기로. 자, 그러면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작했어요. 3분 준비 운동 하고 나서 이제 5분을 뛰고 2분을 걷는 인터벌 러닝 프로그램입니다. 약간 지금 준비 단계에서 이제 천천히 뛰기 시작할 거예요. 생각보다 3분이 굉장히 긴데 5분을 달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 <laughs> 30초 후에 뛴대요. 3, 2, 5, 쉣. 죽을 것 같은데? 저 <laughs> 2분 걷기야 이제 0.95km 왔대요. 오랜만에 뛰니까 죽겠네 진짜. 일단 지금 몸도 많이 무겁고 숨이 엄청 차요. 근데 진짜 희한한 거는 웨이트 할 때만큼 심박수가 많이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
아, 진짜요?
지금 150.
웨이트 할 때는
많이 올라갈 때는 기본 160, 진짜 많이 올라갈 때 190. 근데 밖에 나와서 이렇게 공기 마시면서 또 하니까 좋은 점이 있네요. 갇혀서 운동하다가 나오니까 또 약간 힐링되는 느낌?
5분 내리 달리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아. 몸이 너무 무거워요.
무릎은 어떠세요?
운동할 때는 모르고 이제 집에 가서 내일 배워야지. 보통 이제 무릎이나 발 통증은 러닝 끝나고 다음날, 다다음날 또 달려야 돼. 저희 촬영팀이 없어졌어요.
낙오된 심경을 대변하듯 날씨가 꾸리꾸리합니다.
아, 풍경 너무 예쁘다.
저희 촬영팀이 사라져가지고 혼자 걷고 있습니다.
지금 대표님을 놓치고 혼자 봄 날씨를 즐기는 중입니다.
피디놈은 그렇게 광합성을 즐기고 퇴근하였다고 합니다.
야, 뭐 하고 있어? 빨리 뛰어! 뭐해? 5분 뛰기야!
5분이 지금부터요?
네, 지금부터요. 네, 지금 정확히 29분 50초 달렸고요. 지금 심박수는 141, 3.1km 정도 왔고, 얼굴이 지금 여기가 막 열기가, 다음부터는 할 때 여기다가 그 볼패치 붙이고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부터는. 뛰지 않다 보니까 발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발이랑 이 부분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허벅지. 심박수는 최대 한 180대까지.
어.
아, 이제 다시 30분 동안 돌아가야 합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그 프로그램은 효과 좋은 것 같으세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좀 힘이 빠지네. 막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막 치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 삶엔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막 약간 이러면서 사소리 나오니까 갑자기. 자, 그럼 다시 갑시다.
대표님 왜 이제 오세요? 한참 기다렸잖아요, 여기서.
다리가 너무 아파요.
처음 뛰는 거 맞으세요?
아, 너무 힘들었어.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지금. 근육통이 어디 오냐면 심장이 근육통이 왔어. 여기가 아파요, 지금.
경치는 좀 구경하면서 뛰셨어요?
처음엔 그랬는데 지금은 더 다리면 집에 갈 수 있겠지. <laughs>
저희는 다시 도착점에서 뵙겠습니다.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뭐해? 왜 안 따라왔어요?
여기 있어야죠.
아, 6.3km 56분.
마스크 끼니까 더 힘들지 않으세요?
잠깐 아까 그래서 벗어봤어.
<laughs> 숨 쉬고.
똑같아.
<laughs>
아, 체력이 정말 쓰레기구나 를 느꼈고 내가.
초반에는 그래도 좀 뛰었거든요. 3km 딱 가니까 한계가 와가지고 여기가 지금 털렸어요. <laughs> 여기가 지금 너무 아파 지금 여기가. 그리고 확실히 근육이 아예 없어서 하체 근육 아예 없으신 분들은 초반에 너무 무리해서 러닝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4분 4분 페이스로 조금씩 뛰는 걸 연습해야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무릎이 아니라 완전히 허벅지 근육이 지금 완전 알이 배었거든요. 피로감이 엄청나요. 근데 만약에 근육이 없으신 분이다 라고 한다면 관절이나 이런 데가 분명히 피로가 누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뛰는 게 아니라 내가 몸을 좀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달리면 재미도 있고 좀 더 쉽게 안전하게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짠! 저는 지금 인터벌 러닝 끝내고 나서 진짜 쉬고 싶었는데 우리 푸딩이가 또 산책을 가자 그래서 산책을 다녀왔어요. 근데 산책 가는 내내 이 다리에 힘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막 뭐 이렇게 했어. 다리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내일 근육통이 너무나 많이 생길 것 같아서 반신욕을 하려고 욕조에 들어왔고요. 요거는 목욕할 때 넣는 입욕제잖아요. 얘를 똥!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같다. 와! 오, 진짜 아이스크림 같. 오! 아, 뜨끈뜨끈하다. 이제 좋다. 여기서 이렇게 드라마 한 편 딱 때리고 하면은 다리 아픔이 사라지지 않을까. 그래서 근육통이 좀 있을 때에는 목욕을 따뜻한 물로 해줘도 도움이 되고요. 요만해졌어. <laughs> 웨이트 트레이닝 위주로만 하다가 달리기를 하니까 좀 안 쓰던 근육들이잖아요. 그래서 근육통이 되게 심하게 올 것만 같아요. 또 내일은 내일의 여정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과연 이게 1시간씩 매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도 어김없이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신발끈에 빵 먹고 1시간 인터벌 러닝 시도해 볼 건데요. 다리 근육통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엄마는 걷고 나는 걷다 뛰고. 자, 지금 딱 30분 만에 3.81km를 왔네요. 확실한 건 첫날보다 엄청 많이 더웠다는 거. 다시 30분 동안 이제 돌아가야 합니다. 후! 나의 느낌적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어제보다 좀 잘 뛰는 것 같아요. 거리가 는 것도 확실하고 어제는 거의 이 구간에서는 많이 못 뛰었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 4분까지만 걷고 다시 뛰기를 도전해볼게요. 뭐야? 체력 좋아지는 것 같아 좀. 이제 거의 1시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저기거든요. 오늘은 7.4km. 어제보다 1km 늘었어. 근데 어제보다 숨은 확실히 덜 찬 것 같고 초반에 내가 힘을 너무 많이 빼가지고 돌아오는데 너무 힘든 거야 지금. 오늘도 끝.
안녕하세요. 오늘이 세 번째 러닝에 도전할 거예요. 러닝화는 나이키. 3분 정도의 걷기를 가볍게 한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몸무게가 조금 빠졌고요. <laughs> 체력도 조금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이제 2분 됐거든요. 뛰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람이 없어. 이렇게 30분 만에 3.7km. 하루 쉬었더니 또 숨이 엄청 차네. 자, 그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파이팅! 갈 길이 멀다. 날씨 좋고. 아, 엉덩이가 분명히 막 빠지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 것 같아. 엄마랑 만났어요. 오늘은 조금 덜 뛰었어. 7.19km 갔다 왔어. 얼굴이 터질 것만 같아 지금. 볼패치를 안 한 게 일단 좀 큰 것 같고, 그리고 신발도 아디다스 게 제일 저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싫어요 진짜.
다른 데를 바꿔서 해봐. 남산, 남산.
장소를 바꿔. 내일 4일차 러닝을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푸딩이랑 운명이랑 산책을 나왔어요. 푸딩아, 여기 누나들 좀 봐봐. 저기 운명이도 있어. 운명이 오늘 기분 너무 좋아. 운명! 지금까지 러닝을 좀 해보고 느낀 점은 운동 강도가 꽤 높다. <laughs> 쇠맛을 몇 번 느꼈어요. 재밌는 부분도 있었던 게 달성에 대한 성취감이 좀 있는 운동이지 않을까. 그런가 하면은 온 다리에 근육통이 생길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알았어. 기다려. 둘째 날 러닝하고 나서는 팔에도 근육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게 전신 운동이구나. 쉽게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배고프다. 집에 가자! 가자. 오늘은 러닝 마지막 날입니다. 두 번 뛰고 하루 쉬고, 두 번 뛰고 하루 쉬고, 오늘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도 3분 뛰고 2분 걷고 인터벌을 해볼 건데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아요. 두통도 있고 코로나 검사도 했는데 음성이더라고. 컨디션이 안 좋은 관계로다가 적당히 뛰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첫날 신었던 신발 신었어요. 가자! 진짜 뛰기 싫다. <laughs> 나는 러닝 인간은 아닌가 봐. 운명이도 같이 나왔어요. 가자! 여기 눈 보여요? 물방울이 맺혔어. 5번째 러닝을 한 건데 오늘 가장 많이 왔고 인터벌 시간도 잘 지키고 좋았어요. 하다 보니까 느는구나. 체력이 확실히 처음에 비해서 좋아진 게 많이 느껴지고 무엇보다도 내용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끝까지 거의 3분 연속 뛰기 성공했고 기록이 7분대로 엄청 줄었어. 아, 진짜 나오기 싫었는데 기록이 조금 좋아지니까 보람이 있네요. 재미가 나네. 마지막 돌아가는 러닝 하겠습니다. 파이팅! 드디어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일주일 동안 5번의 인터벌 러닝을 했고요. 악몽 같은 시간이었어요. 의외로 종아리 뭉침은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힘들었던 거는 다리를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앞쪽 허벅지랑 햄스트링이랑 근육통이 너무 심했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러닝머신 한다거나 스텝 머신 1시간 하는 것보다는 진짜 말도 안 되게 힘들었어요. 뛰고 오면은 막 온몸에 탈진이 되는 것처럼 막 힘들어가지고 그날은 운동을 더 가라 그래도 못했을 것 같고, 심지어 그 다음날까지도 조금 영향을 미쳐가지고 쉬운 운동은 아니더라.
러닝머신이랑 이거랑 어쨌든 둘 다 뛰는 건
너무 달라요. 러닝머신을 뛰었을 때는 패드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내 다리를 구르는 건데요. 러닝은 땅을 디디면서 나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 차원에서 완전 다른 운동이에요.
몇 일차가 제일 고비셨어요?
매 순간이 고비였어요. <laughs> 중간에 좀 포기하고 싶었어요. 처박혀가지고 웨이트 하는 게 좀 더 내 적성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죠. 첫날은 9분 정도 평균 페이스로 나왔어요. 마지막 날 갔을 때는 평균 페이스가 1km당 8분 정도. 체력이라는 것이 운동을 하면 할수록 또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1시간을 했을 때 총 칼로리 소모는 한 455칼로리 정도로 굉장히 칼로리 소모도 많았다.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얼마나 몸이 변화했는지 <laughs> 일단 눈바디를 찍어놨어요. 뱃살이 많이 빠졌어요. 제가 요거 찍기 전에 쿼드찜 먹고 몸이 빡 불어가지고 배가 많이 나왔었는데 복부 사이즈가 많이 줄었고요. 몸무게를 재볼까? 오, 빠졌습니다. 몸무게가 1.4kg가 빠졌네요. 사실 저는 몸무게가 많이 빠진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웨이트 일주일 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저희 사이 4km 엉덩이니까. <laughs>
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찌찌 엉덩이에서 많이 빠진 것 같은. 웨이트 할 때랑은 너무나 다른 것이 엉덩이가 너무 많이 줄었어요. 제가 원래 입던 언더웨어 사이즈가 안 맞을 정도로 힙이 빠지더라고요. 팬티의 윗부분이 계속 흘러내려가지고
엉덩이 중에 막 빠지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배가 빠져서 좋은데 속옷이 헐렁해지니까 기분이 조금 별로야. 일주일 동안 인터벌 러닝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몸무게가 왕창 빠지더라. 별 5점 만점에 4.5점. 하지만 나에게 3점. <laughs>
엉덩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저는 엉덩이가 빠지는 게 싫었어요. 개인적으로 좀 더 천천히 빠지더라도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데가. <laughs> 나는 빨리 빼면서 체력도 좀 키우고 싶어. 나는 엉덩이가 좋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웨이트를 하면서 적정 섞어서 운동을 해주면 굉장히 부스터도 되면서 심폐지구력도 향상이 돼서 좋을 것 같다. 주 3회 웨이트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인터벌 러닝 해봐라. 러닝 초보분들도 인터벌 러닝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궁금하거나 테스트하고 싶은 운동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JJ는 이만 안녕.